안녕하세요. 카이성형외과 가슴성형센터 조용현 원장입니다. 오늘은 케이스 리뷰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대 초반 여자 환자분이신데요. 지금은 마르신 몸에 칠십오 에이 브라를 입고 계시고 C컵 정도가 됐으면 좋겠다고 했던 환자분이십니다. 양쪽 가슴 크기가 좀 작고 몸이 마른 편이긴 한데 아주 몸이 예쁘지 않은 몸은 아니었어요. 수술 전의 사진을 한번 먼저 같이 보시겠습니다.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일단 몸이 마른 몸인 거는 바로 눈에 들어오지만 가슴이 아주 작지만은 않습니다. 가슴의 형태도 비교적 뚜렷한 편이고, 어, 위치도 좋고 가슴에 윤곽이 잡혀 있는 게 가슴 모양이 좀 예쁜 환자분이었어요. 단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가슴 양쪽의 사이즈 차이가 조금 있었고 그 사이즈 차이가 나는 거를 보완을 하면서 가슴이 조금 예쁘게 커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셨던 환자분이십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셔야 될 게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가슴이 마른 몸인데 유두가 상당히 몸 바깥쪽에 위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환자분들이 이제 생각하실 때 수술하고 나서 골이 예쁘게 잡혀야 가슴 전체적으로 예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꼭 다 그렇진 않습니다. 물론 가슴 골이 예쁘게 있으면은 가슴이 예쁘게 보이긴 하겠지만 옷을 벗었을 때 가슴이 자연스럽기 위해서는 유두의 방향과 보형물의 방향이 비슷하게 놓여야 되고 유두의 안쪽과 바깥쪽 간격이 비슷해야 오히려 자연스럽습니다. 유두가 몸 바깥을 향하고 있는 분을 가슴 골을 일부러 좀 만들기 위해서 보형물을 무리해서 안쪽으로 모아놓게 되면은 수술하고 몇 개월이 지났을 때 유두의 안쪽 피부가 더 많이 늘어나게 되어 가지고 유두가 원래 바깥쪽에 있었는데 그것보다 더 바깥쪽에 있는 것처럼 보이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마른 몸에 유두는 바깥을 보고 있는 상태인 게 조금은 문제였던 그런 환자가 되겠습니다. 수술하고 직후에 일주일쯤 됐을 때 사진인데 일단은 보형물에 의해서 볼륨은 충분히 확보가 되었고 형태적으로도 아주 부자연스럽진 않은 정도입니다. 일주일째는 이제 붓기가 확 부어 올랐다가 점점점 빠져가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지금 한 달째 정도를 보시게 되면은 일주일째보다는 어느 정도 붓기가 빠져가면서 조금은 자리 잡아가고 유두의 위쪽 그리고 가운데 골 쪽의 모양도 일주일째에 비해서는 조금은 경계가 덜 보이고 자연스러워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수술 전후에 한 삼 개월 정도 됐을 때의 사진인데요. 아주 자연스러울 수는 없는 조건을 가지고 계셨지만 그래도 볼륨이 생기고 몸의 윤곽이 바뀌고 환자분 본인은 아주 만족하셨던 케이스가 되겠어요. 속옷을 입은 사진을 보셨을 때 아주 자연스럽다, 그냥 이거 수술한지 모르겠다 정도는 아니지만 그 말랐던 몸에 보형물이 들어가서 확대가 된 거를 감안한다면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냈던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